꽃밭에 꽃이 있네. <laughs>
돈으로 간식 사줄게. 아버지 주가. 저 아버지 저.
절대 속으면 안 된대.
우리 꼬니 지단이라도 먹어라.
훌쩍 봤을 때는 이거 뛰어넘는 거랑
극혐이다. 어?
이렇게 very much.
근데 형, 돈 좀 있어? 오늘로
아빠 손 이런 자 우리 오늘 잠 계속해.
빨아먹으라.
14, 15, 17, 17개.
17 또 17.
맛을 느껴야지. 이건 뭐 내일 주면 사게 부른다 뭐.
꽃밭이네 꽃밭. 꽃밭에 꽃이 있네. <laughs> 꽃밭이다.
그건 덮고 이거 덮고
이거 진짜 기운이 싹 내려가는 거. 침대 있으면 안 돼.
꼬나, 여도 있네, 여 있네.
아이고 우리 koni.
Nope.
아 여기도 있네.
<laughs> 여기도 있네.
다 주고 먹어.
이것도 꽃밭이야.
진짜로 먹어.
벌어줘라. 응? 이걸 들이세줘라.
꼬나, 꼬나, 일로 와봐. 아버지한테 그 돈 좀 주가. 응? koni. <laughs> 세뱃돈으로 간식 사줄게. 아버지 주가. 저, 아버지 저.
절대 속으면 안 된대.
꼬나, 저축해 놓을게. 응? 세뱃돈 아빠 주라. 응? 아빠가 저축해 놓을게.
8명.
일로와, 일로와. 아빠한테 와. 아이고, 착하네. 꼬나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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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줘라. 돈 줘. 안 줘? 돈 줘. 돈 줘. 돈 주세요. <laughs>
그 해보고 그라대.
꼬나, 그자. 우리 koni 나이 안 먹게 해주세요. 응? <laughs> 꼬나, 아무도 안 줘.
이란 게. 근데 언니가
야, 우리 koni 지단이라도 먹어라. <laughs>
그래가지고
맞이죠?
이제 그래 언니가 내 몰래 똥값을 방값을 다 사다 놓고 막 나중에 시골에 좀 그 할기는 막
자, 아이 이뻐라. 아이 이뻐라. 우리 koni도 또 꿈 먹었다. 자,
살살 먹으려고?
양식을 안 줬어.
한 살은 먹기 싫고 계란은 먹고 싶다고.
그래 엄마는
<laughs>
준다게 방을 저기 이 할머니 양식을 안 준다.
koni.
그래 또 언니.
언니 무서워서 도망쳐 나왔다.
배칠수 꼭 빼달라 그랬어.
무서웠니?
배칠수 꼭 빼달라 그랬어.
현지 조달.
아이고 koni 왔나? 나 이제 처음 봤네.
언니. 언니 날 기억할라.
건강해라.
건강하십시오.
아이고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는데 모범된 인생을 살아.
모범된 인생을 살아라.
네, 저 시간
꺼나.
아버지 말씀 잘 듣고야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래.